십칠 일차 창세기 사십구 장에서 오십 장. 아주 긴 세월 동안 이집트에서 살아온 야곱은 이제 자신의 생애가 얼마 남지 않았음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그는 열두 아들을 모두 불러 모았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 각자에게 어떤 미래를 주실지, 그리고 이스라엘이라는 민족이 어떻게 세워질지 그의 입을 통해 마지막으로 선포하시는 시간이었습니다. 야곱은 먼저 장자 르우벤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장자로서의 영광은 그에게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그가 아버지를 욕되게 했던 과거의 죄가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야곱은 담담하게 말했습니다. 너는 장자이나 물이 끓는 것처럼 경박했기 때문에 장자의 영광을 누리지 못할 것이다. 다음으로 시므온과 레위가 불려나왔습니다. 야곱은 그들의 분노와 폭력으로 인한 죄를 기억하며 말했습니다. 그들의 분노는 잔인하였다. 그러므로 그들은 흩어져 살게 될 것이다. 하지만 유다 앞에 이르렀을 때 야곱의 말은 전혀 달라졌습니다. 야곱은 유다의 미래를 바라보며 복을 선포했습니다. 유다야, 네 형제들이 너를 찬송할 것이다. 왕의 규가 네 발에서 떠나지 않을 것이니 모든 민족이 너에게 복종하게 될 것이다. 이 말씀은 훗날 이스라엘의 왕 다윗이 등장하고 궁극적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유다 지파에서 태어나실 하나님의 큰 계획을 보여주는 예언이었습니다. 다음으로 스불론, 잇사갈, 단, 갓, 아셀, 납달리. 각 아들들은 자신이 걷게 될 길과 그 지파가 어떤 성품과 역할을 맡게 될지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요셉에게 이르렀습니다. 야곱은 그의 삶을 돌아보며 말했습니다. 요셉은 무성한 가지, 샘 곁에서 자라는 가지와 같구나. 사람들이 그를 공격하였지만 그의 활은 변함없이 견고하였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를 도우셨기 때문이다. 요셉의 삶은 고난으로 가득했지만 그 모든 순간 하나님이 함께하셨다는 진실을 아버지 야곱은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막내 베냐민에게도 복을 전한 야곱은 자신의 마지막 소원을 말했습니다. 야곱은 말했습니다. 나는 조상들에게로 돌아가리니 나를 헷사람 에브론의 밭 막벨라 굴에 장사해다오. 그곳은 아브라함과 이삭이 묻힌 곳이며 사라와 리브가 그리고 레아가 묻힌 곳이다. 그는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 그 약속의 기억 속에서 잠들고 싶었습니다. 그 말을 마치자 야곱은 아들들에게 둘러싸인 채 조용히 숨을 거두었습니다. 야곱을 잃은 요셉은 깊은 슬픔 속에서 아버지의 얼굴 위에 입을 맞추고 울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이집트에서 가장 뛰어난 의사들에게 야곱의 시신을 향품으로 처리하게 했습니다. 그 시대의 왕족처럼 존귀하게 장례를 치르게 한 것입니다. 애굽 사람들은 칠십 일 동안 야곱을 위해 애도했습니다. 그리고 요셉은 바로에게 허락을 구해 아버지를 가나안 땅 막벨라 굴에 장사하러 갔습니다. 그 여행은 마치 왕의 행렬처럼 장엄했습니다. 병거와 기병이 함께했고 요셉과 형제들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로 길이 가득 찼습니다. 막벨라 굴에 도착하자 요셉은 아버지의 유언대로 그곳에 장사했습니다. 아브라함이 사라를 묻기 위해 샀던 그 굴, 믿음의 조상들의 고향 같은 그 자리에서 야곱은 영원한 안식을 맞았습니다.
그러나 장례가 끝난 후 요셉의 형제들은 두려움에 사로잡혔습니다. 아버지가 돌아가셨으니 요셉이 이제 우리에게 복수하면 어떡하지? 그들은 요셉에게 와서 말했습니다. 아버지가 살아계실 때 우리를 용서해달라고 말하라고 하셨다. 요셉은 그 말을 듣고 울었습니다. 요셉은 말했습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나는 하나님을 대신할 수 없습니다. 당신들은 나에게 악을 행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셔서 많은 생명을 구하게 하셨습니다. 요셉의 이 말은 성경 전체에서 가장 깊은 위로와 진리를 담은 고백 중 하나입니다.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은 선을 이루신다는 믿음, 그 믿음이 요셉의 삶을 이끌었습니다. 요셉은 그의 형제들과 그들의 가족을 친절히 돌보며 이집트에서 평안히 살도록 했습니다. 세월이 지나 요셉도 나이가 많아졌습니다. 그는 죽기 전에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를 돌보실 것이다. 그때 여러분은 나의 유고를 이집트에서 가지고 나가 약속의 땅에 묻어주기를 바란다. 그리고 요셉은 백십 세의 나이로 평안히 눈을 감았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에게 남긴 그의 마지막 말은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확신이었습니다. 이렇게 창세기는 하나님의 약속 안에서 시작되고 하나님의 약속 안에서 마무리됩니다.